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로아의 전 캐릭터 업적작이 완료되었고 다른 분들께 도움이 되고자 캐릭터 업적작 추천 순위를 가져왔습니다. 보시고 참고하셔서 캐릭터 업적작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업적작 하는 기준은 지식전수 후 오백 렙 기준으로, 육성 안하는 기준으로 좀 가져왔습니다. 전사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버서커, 워로드, 디트, 홀라, 슬레 이렇게 있고요. 버서커 같은 경우에는 우선 후순위, 최후순위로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만약에 러쉬랑 폭주를 포기하신다면 나머지 점수를 챙겨서 삼라만상까지 달성하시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마법사 클래스, 알카, 소서, 서머너, 바드 이렇게 있습니다. 특히 소서는 강추를 드리고요. 알카 같은 경우에는 운빨 요소가 좀 필요하긴 한데 하시는데 영지에서 하시는데 충분히 무리가 없기 때문에 좀 추천을 드립니다. 서머너 같은 경우에는 모든 업적작 스킬을 다 하시는 게 아니라 오씨나 알리마지까지만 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달성하시는 데까지만 딱 영 점까지만 채우신다고 생각하시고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드도 생각보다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후순위로 뒀습니다. 다음은 무도가 클래스고요. 기공창술, 배마, 스커, 인파, 부커 이렇게 있습니다. 무도가 클래스는 전 직업 업적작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시간만 있으시면은 충분히 하실 수 있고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으니까 전 직업 캐릭터를 추천드리고요. 모두 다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암살자 클래스, 리퍼, 블레, 소울, 데모닉 이렇게 있습니다. 데모닉 빼고는 나머지 캐릭 추천드리고요. 그렇다고 데모닉이 그렇게 어려운 클래스는 아닙니다. 파워랑 영지 그리고 투컴 있거나 친구를 불러서 아덴만 싸울 수 있다면 충분히 쉽게 하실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우선 리퍼, 블레, 소울 이렇게 하시고 데모닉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헌터 클래스인데요. 대헌, 호크, 건슬, 스카우터, 블래스터 이렇게 있고요. 스카우터와 블래스터에는 좀 까다로운 업적이 있습니다. 그 업적만 좀 포기하시거나 타협을 좀 보신다면 굉장히 영지에서도 할 수 있는 캐릭이기 때문에 하시는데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스페셜리스트, 도화가, 기상술사, 환수사 이렇게 있고요. 도화가랑 기상술사 같은 경우에는 깨뽀가 없으면은 업적을 포기해야 되는 업적이 있는데 그 부분만 좀 유의하시면 업적작 달성하시는데 나쁘지 않게 하실 수 있고요. 환수사 같은 경우엔 점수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만큼 스킬 업적작을 해야 되는 스킬이 많다는 뜻이고 그림자 섬에서라든지 아니면 영지에서 좀 오래 하셔야 된다는 거를 유념하시면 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점수가 꽤 높기 때문에 괜찮은 업적작 캐릭으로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제 클래스별로 묶어서 업적작하는 직업들을 설명을 한번 드렸고요. 이제는 업적작 조건에 의해서 분류되는 순으로 제가 준비를 다시 한번 해봤습니다. 이 순서도 한번 보시고 참고하셔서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영지 또는 레이싱에서 하는 직업들이고요. 디트, 워로드, 알카, 홀라, 창술, 기공, 인파, 부커, 건슬, 대헌, 호크, 도화가 다 영지에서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리셋 리셋 엔터, 스킬 리셋 엔터 뭐 이런 식으로 하실 수 있는 캐릭터들이고요. 굉장히 손쉽게 할 수 있으시니까요. 이쪽에서 점수를 우선 삼라만상 캐릭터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이 캐릭터들, 만약에 내가 식스맨으로 가지고 있는 캐릭터가 이 중에 안 들어간다 싶으시면 업적 점수만 챙기셔야 한다면 이 캐릭터를 우선 먼저 시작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투컴 또는 허수아비, 친구가 있을 경우 피브이피 모드에서 아덴을 수급할 수 있는 상황이 주어진다면 이 캐릭터들을 추천드립니다. 우선 소서, 소울, 바드, 데모닉입니다. 바드와 데모닉은 못할 정도는 아닙니다. 네, 시간이 조금 걸려서 문제지 못할 정도는 아니니까 슬롯이 어느 정도 여유가 있으시다면 생성해서 업적작 먼저 하시면 되고요. 우선 소서, 강추라고 써있는 만큼 우선 먼저 시작을 하시는 거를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 soloing만, 오직 soloing으로만 할 수 있는 업적작입니다. 친구가 필요 없이 soloing으로만 할 수 있는 업적작이고, 오백 렙 이후에는 베름 북부 위에 있는 그림자의 섬 이 층에서 잡몹들이 무한으로 리젠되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업적작을 하시면 되고요. 배마 같은 경우에는 버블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덴 수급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아덴 수급이 영지에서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림자 섬에서 추천드리고요. 배마 스커, 블레, 리퍼, 환수사, 기상술사고요. 이 중에 리퍼 같은 경우에는 영지에서 다 가능한데 페르소나 때문에 그림자 섬에서 우선 먼저 페르소나 오백 번을 먼저 채우시고 넘어가시는 거를 추천드리기 때문에 우선은 그림자 섬에서 분류로 넣었습니다. 네 번째, 슈샤이어 머무는 호수 및 칼날바람 언덕에서 지역 이동을 하면서 폭주와 러쉬를 쓰는 캐릭이고요. 여기에는 슬레 또는 버서커도 포함되긴 하지만 버서커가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쪽에 넣지 않고 오 번째 최후순위로 넣습니다. 우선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슬레이어는 못할 정도는 아니지만 생각보다 시간은 좀 걸리고요. 만약에 포기를 하셔야 된다면 어쩔 수 없지만 생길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여유롭게 시간을 두시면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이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모든 캐릭터를 완수를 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점수가 모자라신다면 그때 하시는 걸 추천드리는 직업들이고요. 서머너 같은 경우에는 업적작이 아덴 스킬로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대신 타협을 보셔서 오쉬나 알리마지까지만 하신다 라고 하시면은 적당량의 점수만 챙기시고 나머지는 포기하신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블래스터 같은 경우에도 똑같습니다. 블래스터도 변신 업적만 포기하시면은 굉장히 점수 챙겨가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영지에서 다 가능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스카우터 같은 경우에도 똑같습니다. 변신 강제 해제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만 좀 타협을 보신다면 나머지 점수는 챙겨가시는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클래스별이랑 이제 업적 조건별로 이렇게 분류를 해서 설명을 한번 드렸습니다. 업적작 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컴이나 업적작 도와주실 지인이 따로 있지 않으시면 방송에 오셔서 요청 주시면 제가 좀 방문을 드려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방문해 주셔서 편하게 채팅 주시고요. 얼마 남지 않으셨으니까 삼라만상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즐거운 로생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시고요. 끝까지 삼라만상 화이팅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필요하시면 남겨주시면 제가 항상 응대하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하세요.